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위 하위 하위. 아, 자꾸 시청자분들 제가 오늘 낮방송 킨 이유가 뭐 숙제 때문이다, 햄 팔러 왔다, 콘돔 팔러 왔다 그러는데 그런 거 진짜 아닙니다. 그냥 오랜만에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낮에 한번 놀라고 온 거예요. 와도 지랄 안 와도 지랄 두드려 맞을래요? 밥 준비해주세요. 밥 준비해주세요. 오, 개쩐다. 지긴다 지긴다 지긴다. 유튜브 시청자 안녕, 나 BJK. 오늘의 먹방은 삼겹살 김치찜 먹방입니다. 삼겹살 김치찜 맛있게 먹는 방법. 김치 올리고 삼겹살 올리고 나는 여기에 쌈장을 추가해요. 이거 쌈장은 따로 집에 있는 거를 한 거거든요. 이렇게 싹 해가지고 좀 줬으면 좋겠다.
키읔.
왕. 형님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거나 가게 가봐야 돼서 낮방 킨 거 맞죠? 이번 순두부랑 먹어봐야 되겠다.
쑥 드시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키키으.
근데 진짜 궁금한데 먹으려고 방송 켰냐?
오디오 다채롭고 훌륭합니다 형님.
아, 형, 까는 건 아닌데 컨텐츠 좀 해주면 안 돼요?
할게. 뭐 할까? 네가 한번 추천 한번 해봐라. 염크루 수장 개새끼가 맨날 스타만 처한다고 바빠 뒤질라 그러거든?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네, 형 안녕하세요.
할 말 좀 얘기해라.
형 왜 이렇게 근데 기분이 안 좋으신 거예요? 저 지금 들어와가지고.
기분 좋아. 여보세요.
형, 왜 이렇게 화났노?
어.
내가 화 풀어줄게. 뭐 얘기해봐라. 내가 다 들어줄게.
아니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지랄만 하잖아.
뭐 형이 뭐 잘못 안 했고 내 중간에 들어와갖고.
그냥 방송 켜고 밥 먹는데 밥 먹는 거 가지고 자꾸 지랄하잖아.
아, 그러면 내가 진짜 화 풀어줄게. 내 찌찌 만질래?
안녕하세요.
네, 초등학생이가.
18인데요.
근데 니는 고등학생인데 지금 내가 19금을 걸어놨는데 니 내 방송을 도대체 어떻게 보는 건데?
아, 다 방법 있죠.
니 엄마한테 다 이른다 진짜?
엄마 같이 있는데?
엄마도 내 방송 보나?
네.
어머니 성함 어떻게 되시노?
아, 그거 알려줘요. 바드령이요.
머리 존나 잘 자른 것 같아 얘들아, 인정? 아 그리고 차를 사야 되는데 야 케이 형 방송 중이냐? 아 나 형한테 안 사. 나 지금 차 기다린 거면 2개월 기다렸어.
아 맞다, 성태 차.
아, 맞다. 아, 좆된. 여보세요?
아니 형.
미안!
아니 씨발 차를 언제 해줄 거야? 나 진짜 딱 말하겠다. 지금 2개월 기다렸다 형. 어?
아따, 야, 내 지금 바로 전화해보고 5분 안에 전화할게. 5분 안에.
어?
아, 5분 안에 전화할게.
방송이라고 했다.
아니, 야, 진짜 미안해. 내가 5분 안에 전화할게. 진짜 미안해. 5분 안에 전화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근욱씨, 저 방송 중인데요.
어.
좋은 말로 할 때 제가 그거 차 내놓으라 그랬죠.
어떤 거?
그거 볼보.
아, 볼보.
예.
아, 죄송합니다.
그 제가 알아봐달라고 한 지가 언제예요? 왜 연락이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킴성태한테 헤드샷 맞을래요?
요.
월요일까지 가격 제일 괜찮은 거, 그리고 그때 옵션 얘기했던 거, 그거 제일 좋은 거, 제일 싼 거 알아보세요.
알겠습니다. 어요.
네, 사장님!
예, 말씀하세요.
사장님 월요일날 바로 알아보고 월요일날 바로 그 뭐야 피드백 준답니다.
그럼 내가 월요일날 형 집으로 간다.
월요일날 우리 집을 왜 와요?
차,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 제가 얘기를 하고 나서 본인 방송 꺼졌을 때 제가 연락 한번 드릴게요.
어. 아니, 그리고 형. 어제 보니까 뭐 등산 가고 싶다며.
나 등산 가고 싶어.
그거 나 마스터 노방종 할 때 그거 애들 끌고 갈 거거든. 형, 내가 그 전화할게.
알겠어. 그러면 등산 조만간에 가자. 다음 주에 가자. 다음 주에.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에 그거 시작할 거야, 형.
알겠어.